안녕하세요. 뮤지컬 마타하리에서 마타하리 역을 맡은 솔라입니다. 이번 공연으로 이제 저를 포함해서 아르망 역의 윤소호 배우님과 또 라두 역의 김바울 배우, 그리고 마가레타 역의 최진 배우께서 마지막 공연이었어요. 저희가 5월 28일부터 거의 한 2달 반 정도 이렇게 마타하리를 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지금까지 이렇게 멋지게 공연을 할 수 있었고요. 마타하리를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함께 해주신 배우님들과 지금은 이 자리에 또 밑에서 빛내주고 계시는 우리 스태프분들, 그리고 와주신 우리 관객분들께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, 오늘 마지막 무대를 하게 된 배우님들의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가레타 역의 최진 배우님부터 들어볼게요.
여기서 할게요. 안녕하세요. 마타하리에서 마가레타 역을 맡은 최진입니다. 안 오려고 했는데 <laughs> 언니가 오셔가지고 저희 첫 작품이 마타하리여서 그리고 마가레타로 관객분들 앞에 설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너무나 존경하고 멋있는 우리 마타하리 팀 언니 오빠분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마타하리 그리고 마가레타 많이 기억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자, 그럼 우리 라두 역의 바울.
이걸로 하나요? 아, 이걸로? 네. 아, 네. 안녕하세요. 김바울입니다. 저도 이번 작품이 두 번째였는데 이렇게 또 신인을 마타하리의 라두 역할로 또 써주시고 이 지금까지 무사히 마칠 수 있게 돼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. 항상 매번 객석을 가득 채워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제가 생각할 때 물론 주역 배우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뒤에서 항상 이 뮤지컬을 이끌어주시고 빛내주시는 우리 앙상블 배우님들이 있어야만 이 뮤지컬이 작품이 완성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러니까 큰 박수 한 번만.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제 남은 1회 마지막 화이팅 하시고요. 그리고 저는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서 계속 성장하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광 돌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음 우리 아르망 역의 윤소호 배우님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아르망 역할을 맡은 윤소호입니다. 저도 이 뮤지컬이 데뷔였으면 참 좋겠는데, 데뷔하는 것만큼 이 첫 무대가 굉장히 떨렸었고, 그리고 오늘 마지막 이 순간까지도 굉장히 떨리면서 관객분들을 맞이했던 것 같아요. 저희 마타하리가 지난 5월부터 8월 15일 오늘까지 긴 여정을 달려왔는데, 그 긴 여정의 중심에는 분명 저희도 있고 여러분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티켓 가지고 계시죠? 분명 가지고 계시다가 또 한 2년쯤 뒤에 이 작품이 올라갈 때 가지고 계시면 또 할인 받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.
그러니까 버리지 마시고 꼭 가지고 계시고 저희 마음속에 마타하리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 배우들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빗길, 더운 길 늘 뚫고 극장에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사실 뮤지컬 마타하리가 처음이었는데요. 이렇게 힘든 줄은 몰랐었어요. <laughs> 근데 하면서 너무나 이 역할에 빠져들어서 되게 재밌게 했었고 또 그 안에 이렇게 멋진 배우님들과 함께해서 저는 너무나 영광이었고요. 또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지금 이 아래에 계시는 우리 오케스트라 <laughs> 연주자님들께도 감사드리고 뮤지컬 이렇게 한 작품을 함께 하면서 정말 이렇게 많은 고생과 노력이 들어가는 줄 정말 몸소 깨닫고 정말 뮤지컬에 대해서 그냥 너무 존경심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뮤지컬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 마타하리가 오늘로 공연은 끝나지만 끝까지 기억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직 끝은 아니에요. 오늘 또 저녁이 정말 마지막 공연이기 때문에 또 남은 공연까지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